내일부터 주민센터 꼭 가세요. 현금과 생활용품 줍니다. 전국민 누구나 받을 수 있는 5가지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주민센터에서 모두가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근처에는 주민센터가 모두 있습니다. 각종 증명서 발급을 받기 위해서 방문하기도 하고 지원금 신청을 하기 위해서도 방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주민센터를 제대로 활용해서 혜택을 모두 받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요. 생각보다 많은 놀랄만한 유용한 기능과 보상들이 있습니다. 전국민 누구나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정보는 한 번쯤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주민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각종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건강에 도움되는 건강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쓰레기라고 쉽게 생각하고 버렸던 재활용품과 각종 쓰레기들을 주민센터로 가져가면 현금과 각종 생활용품들로 교환받을 수 있는 정책이 있다고 하는데 교환받을 수 있는 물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투명한 페트병입니다. 집에서 많이 쌓이는 투명한 페트병은 주민센터에서 교환 가능합니다. 조건은 투명한 페트병이고 용량은 2리터입니다. 점은 투명하지 않은 유색 페트병과 식품 포장용기, 일회용기 등은 교환 대상이 아닙니다. 투명한 페트병 20개를 모으면 주민센터에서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줍니다. 규격은 무관하고 수거일자와 참여 방법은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폐건전지입니다. 생활하다 보면 꼭 필요한 것 중 하나가 건전지입니다. 건전지 수명이 다 닳았을 때 많은 분들이 쓰레기통에 버리고 분리수거를 하시는데요. 하지만 건전지 또한 모아서 주민센터에 가져가면 새 건전지로 교환받을 수 있습니다. 무게를 측정하여 건전지를 교환해주는 지역이 있고 규격과 상관없이 개수로 측정하여 건전지를 교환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마다 조금씩 기준이 다르므로 방문 전에 거주지 주민센터에 통화를 한 후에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종이팩과 종이컵입니다. 종이팩과 종이컵은 매일 우리가 사용하는 일상생활 속에서 빈번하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재활용이 가능한데 재활용을 통해 자원을 보존하고 환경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지자체에서는 이러한 종이팩과 종이컵을 모아서 재활용품 교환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환경을 보호하면서 유용한 생활용품을 얻을 수 있으니 거주지 주민센터에 통화를 한 후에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군산시에서는 용량이 1000mm 미만인 종이팩은 20매를 가져가면 화장지와 교환해주고 1000mm 이상인 경우에는 10매를 가져가면 화장지와 교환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종이팩을 물로 헹구고 펼쳐서 말리고 묶어서 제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종이컵의 경우에는 지자체마다 상이합니다. 보통 250개당 화장지 1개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종이팩과 종이컵을 모으면 더욱 유용한 생활용품으로 교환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자체마다 교환 가능한 물품과 교환 방식, 교환 창고 운영시간 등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교환 가능한 물품과 교환 방법, 운영시간 등은 반드시 주거지 근처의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 통화하여 문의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담배꽁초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거리에는 담배꽁초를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장마철 담배꽁초가 하수구에 막혀서 배수로 역할을 하지 못해 도시가 침수되는 사건이 있을 정도로 담배꽁초는 사회적으로 큰 문제입니다. 담배꽁초를 모아서 가져가면 주민센터에서 현금을 지급해주는 지원제도가 있습니다. 담배꽁초 수거보상제 가능한 지역은 부산, 서울시 성동구, 경기도 의정부, 서울시 도봉구입니다. 작년부터 담배꽁초 수거보상제를 실시하고 있는데 그 취지가 좋아서 각 지자체들이 참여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시 용산구에도 담배꽁초 수거보상제를 연중 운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보상제에 참여하면 꽁초 500g당 1만원의 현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각 시도마다 특색있게 보상도 달리하고 있습니다. 담배꽁초 수거보상제는 각 지자체별로 다르니 먼저 유선으로 확인하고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에 최대 6만원에서 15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청소하면서 부수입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상제는 청소 업무 관련 공공사업에 참여하지 않는 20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구청 자원순환과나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젖은 담배꽁초는 받지 않는다는 점과 무게를 측정할 때 꽁초를 제외한 이물질은 모두 버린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되도록이면 꽁초만 주워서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담배꽁초를 버리지 말고 어느 정도 모아서 주민센터에 교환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꼭 한번 주변 주민센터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그 다음은 우리가 아프면 먹는 약에 대한 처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몸이 불편할 때 먹는 것이 각종 약입니다. 감기약, 두통약 등 일반 의약품을 약국에서 구매해서 복용하기도 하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처방전에 따라 조제약을 지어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조제약의 경우 증상이 중간에 호전되는 등 여러 이유도 다 먹지 않고 오랜 시간 남겨두어 변질이나 부패하는 경우가 있고, 약국에서 구매한 의약품의 경우에 유통기한이 지나서 먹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폐의약품을 하수구에 그냥 버리거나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버려질 경우 토양, 지하수, 하천 등에 유입되어 환경오염 및 생태계 교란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결국 국민들이 건강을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방법으로 분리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주민센터나 구청 복지관 등에 설치되어 있는 폐의약품 수거함을 찾아서 배출하면 됩니다. 이외에도 현재 시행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방문하기 어렵다면 주변에 있는 우체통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우체통을 활용한 폐의약품 수거 시범 사업을 현재 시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시행한 것은 세종시로 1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7월부터는 서울시에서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8월부터는 전라남도 나주시에서도 시행을 시작했습니다. 점차 지역을 확대하여 전국적으로 시행될 사업이기 때문에 미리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가루약 알약은 포장 및 밀봉 상태 그대로 배출하시면 되고 캡슐 알약의 경우 포장된 상태 그대로 버리면 됩니다. 이제는 주민센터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설치된 우체통을 통해서도 폐의약품을 버릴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과 밀접하게 관련 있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주민센터를 자주 방문해 보긴 했지만 이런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줄 잘 모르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재활용품 교환 사업을 통해 환경보호와 자원보존에 함께 동참하면서 유용한 생활용품을 얻을 수 있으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활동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환경을 보호하고 나눔의 가치를 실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